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양이 탐험이 아닌 벨 뭐였지?
베이블레이드요.
베이블레이드 시즌 일화가 왔습니다. 자, 자 그러면 자,
와, 야, 잘 싸운다, 잘 싸운다.
안녕하세요. 베이블레이드의 고수 은, 은래미입니다.
나도 지잖아.
오케이. 자,
어, 잘 뛰고 있어요 지금.
네, 이 사람은 저한테 계속 지는 지민, 지민이의 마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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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마술 교실의 지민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쩐지, 어쩐지 저자티비 내자티비 흥을 거 아,
반사.
잠시만요. 이거 촬영을
다른 사람은 지민이에요.
지금 학교 안 다니는데요? 학교 안 다니는데 뭔 소리죠?
자, 자, 해놨습니다.
야, 덤벼.
해놨습니다. 자, 해놨어요.
얜, 얜 흡수를 하는 팽이고요.
난 발키리로 떠주지.
네, 얜 형, 어, 로키님, 어, 그 카메라를 들어서 찍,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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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쓰리, 투, 원,
찍어주실래요?
네.
go 시작!
자, 시작.
가자, 흡수하는 거야!
아, 그거예요?
자, 누가 이겼어요?
빨리 하세요. 저가요.
네, 알겠습니다.
자, 쓰리.
잠깐만요.
아, 너무 약해요. 아, 그러면 쓰리, 투, 원, go 시작! 아, 제가 이기죠. 오늘 새로 샀습니다.
아, 그렇군요.
우회전과 좌회전 동시에 되는.
오, 좋겠네요.
아, 판 살려고 했는데 엄마가 안 된다 해서 응, 안 돼요. 절대 안 되죠? 아, 너무 세요. 제가 너무 셌어요. 아, 또 이겼어요.
이번에는 흡수하는 팽이 말고 우회전 베이 보도록
자, 또 누가 이겼습니까?
우회전 베이부터 소개하는 거죠.
지민이 형이 또 이겼습니까?
네.
오케이.
우회전 베이.
이거는 돌리면서 탄력을 받아 얘가 나사 툭 튀어나와 점프하는 팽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발키리군요. 발키리 최종. 발키리 최종.
오, 겁나다.
오.
이만 육천구백 원으로 팔고 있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오.
아, 너무 약해요. 점프 갑니다.
네, 쟤도 발키리입니다.
점프 갔습니다. 점프 됐어요.
얘도 발키리긴 하지만,
점프 되면서 제가 죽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점프 되면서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와,
얘를 이렇게 눌러서
오.
아초 헤라클레스 할게요.
전, 뭐, 뭐라고요?
아초 헤라클레스요.
아처 헤라클레스. 자, 쓰리, 투, 원, go!
네.
오! <laughs> 방금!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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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게요.
자, 방금 위, 위로. 잠만요. 멈춰요.
아이,
하지 마세요.
음식을 뒤집고 있어요.
멈춰!
장난치지 마세요.
제 최강베이 발키리를
아, 얘 건드리면 되게 아파가지고 이런 겁니다.
쓰리, 투, 원, go!
제가
발키리가 더 약합니다. 점프! 점프! 가자!
점프하지 못하네.
점프 가자! 점프 됐습니다! 점프되면 탄력이 좀 없어지면서 공격력이 엄청나게 세지죠!
아! 아!
하지만 승리!
아! 아!
오케이.
아, 버스 하나도 안 났어요.
아!
자, 지민이 형이 점점 이기고 있는데요.
아, 이번에 한번 피닉스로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회전 베이 대 우회전 베이.
아, 제가 특히 좋아하는 피닉스죠.
네.
네, 저한테 약골입니다.
뭐라고요?
약골이요.
쓰리, 투, 원, 고! 이길 수 있습니다! 피닉스 좀 세요, 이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업그레이드 그런 거 안 되는데? 뭔 가, 뭐, 차단을.
아, 아, 예, 막상 막합니다. 막상 막하. 아, 이건 제가 지겠습니다.
제가 질 수도 있어요. 왜냐면 슛, 슛 할 때 좀 팔이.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와, 제가 이겼습니다.
오케이.
아니에요.
발키리와 이게 같이 들어있습니다. 사면.
아.
이것도 같이 들어있지 않아요?
아니야, 이건 샀습니다. 만 구백 원으로.
아.
그렇죠. 이건 우회전과 좌회전 동시에 되는 편, 아, 그 발키리한테 점프됐습니다. 엄청나게 빨라요. 아, 아, 제가 이기죠.
발키리는 발키리는 어떨까요? 한번 해볼까요?
발키리 최고인데.
한번 해보지도 않고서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이게 섰습니다!
아, 이건 잘못 돌렸습니다.
<laughs> 야, 진짜 무슨 소리예요?
아, 발키리 제가 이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키리 대 발키리입니다. 저는 위닝 발키리.
저는 저는 최종 발키리.
위닝 발 가자, 위닝 발키리.
아, 저는 최종 발키리의 중간 단계.
저거 최종 발키리 아닌데?
알아, 중간 단계야.
아, 중간 단계요?
아, 이거는 자, 제가 잘못 돌렸습니다.
어, 무슨 부?
하지만 스핀 피니시로 이길 뻔한
무슨 부죠? 상, 상태.
에서 닝닝님이 아, 이거 점프 다 되죠? 점프 됐어요!
네, 엄청난 충격으로 속도를 줄였고요.
네, 속도 줄여도 때리면 돼요. 여기에 엄청난 고무가 숨겨져 있습니다. 아, 고무로 밀어붙입니다.
아,
여기서 합시다. 여기 책 저기 위에서.
얘는
저기요! 저기 위에서 합시다.
네, 그죠.
자리를 옮기겠습니다.
네네.
여기 할게.
아, 제가 여기요?
아, 저 아, 자, 기다리세요.
여기 뒤에 할게요. 쓰리, 투, 자, 쓰리, 투, 원, 고.
네, 제가 이깁니다.
아, 다시 한번 해봐.
아, 이번엔 제가 이겼네요. 아, 좋았어.
모드를 좀 바꿔야겠어요.
아, 또 롱다리 모드. 아, 바꾸세요.
롱다리 모드, 롱다리 모드를.
아, 저 이거 하이 모드로 변신시킬 수 있어요. 저거, 이것도 변신시킬 수 있어요.
진짜요?
저 유튜브에 봤는데
네.
변신 된다고 하더라고요. 얘를 빼고 여기 보이는 게 얘 다 둘 다 당겨주고 잡으면서 빼주면 됩니다.
네. 네.
유튜브에서 안 봤잖아요.
오. 그 다음에 이 철을
형이 알려줬잖아요.
뺀 다음에 이 철을 위에다 꽂아주고 돌려서 얘를 아래다 꽂아주고
네. 네. 네.
그 다음에 됐습니다. 고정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면
첫 번째.
공격형 하이 모드가 완성됩니다.
아, 그렇군요.
아, 이 발키리로 됩니다. 이 발키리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발키리는 똑같이
네, 알겠습니다.
설마.
손을 준 다음에 여기를 한 다음에 여기 하고 얘도 아, 똑같이 아래에서 위로 올린 다음에 했습니다.
에이, 설마요. 이렇게 무슨 또 이렇게 뭐지 드라이버가? 아, 이거 유튜브.
똑같이 하이 모드로. 아, 집에서 됐는데 변신 완료됐습니다. 아, 이게 하이 모드.
우와!
와.
자, 제가 한번 하이 모드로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쓰리, 투, 원, go! 하이 모드는 솔직히 공격형이므로 방어가 잘 안됩니다.
네, 저한테 졌습니다.
아, 이번엔 최종 단계 하이 모드
네, 저한테 진?
안 좋습니다. 쓰리, 투, 원, go! 이번엔 이길 수 있습니다. 하이 모드로는 이길 수 있습니다. 하이 모드는 누구도 못 이기죠. 하이 모드는 공격형이기 때문에 방어를 못합니다. 하지만 흡수는 되죠.
흡수가 안 돼요.
흡수돼요?
흡수가 방어예요.
흡수돼요?
흡수가 방어예요.
아, 흡수돼요!
흡수가 방어라고요.
아, 흡수된다고요!
제가 처음에 먼저 사가지고 알아요.
이렇게 안 했잖아요. 자, 원상복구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상복구는 다르게 또,
맞아. 레전드 스프리건으로 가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방어.
아, 레전드 스프리건은 좀 별로 안 좋네요.
자, 시작하세요.
변신을 풀고 있습니다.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 이제 빼셔도 좋습니다.
네. 좀 잘못 돌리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돌려야 돼요. 하고 이렇게 해요. <laughs> 오! 죽지 않았어요.
자, 자, 한 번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이제 최강
네, 한 번만
한 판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발키리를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강 발키리.
한 번 돌리 돌리고서 배터리요? 한 번 하고요? 아니면 이거 제가 한번 돌리고서 끝낼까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한
어, 그
아, 잠깐만요.
판만 하고, 한 판만 하고 이거 일 화 마칠 거예요.
잠깐만요.
이거 찍을 거면?
네, 당연히 제가 또 찍어야죠.
은혁이 집에 가서 찍으면 큰 판으로 엄청난 싸움이 더 벌어질 것 같아요.
쓰리, 투, 원, 고.
아! 둘 다 지금 흡수할 수 있어요.
흡수 안 하는데?
둘 다요? 하지만 발키리 스프링!
아, 잠깐 다, 다시 해볼게요. 다시 다시.
자, 오늘은 여기서 마,
아, 잠깐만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아,
아, 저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아니, 그냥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있는 철이 없기 때문에.
자, 자, 그러면 재미가 있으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그러면 모두 안녕!